준비됐어요? 네! 여러분들 채소랑 과일이랑 좋아해요? 네! 채소가 좋아요? 과일이 좋아요? 과일이 좋아요? 과일이 깔끔해서 좀 더 맛있죠? 여러분들 혹시 근데 채소랑 과일이랑 생긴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채소랑 과일들 이름 알겠네? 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하나씩 한번 말해볼까? 여기 있는 채소는 이름이 뭐예요? 가지. 여기 있는 과일은? 귤. 여기 있는 채소는? 무. 여기 있는 과일은? 이거는? 사과. 이거는? 이거는? 양배추. 양배추랑 비슷하게 생긴 건 또 하나 뭐 있지? 상추 있죠? 근데 보니까 뒤에 있는 얘네 둘은 좀 처음 본 애들 같아. 그러면은 혹시 여기 있는 채소는 이름이 뭔지 알겠어요? 뭐예요? 뭐예요? 여러분들 선생님 힌트 하나 줄게요. 힌트 하나 줄게. 김밥에 들어가는 채소. 뭘까? 뭘까요? 부엉이라는 채소 들어봤어요?
네.
부엉이라는 채소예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뭐냐면 혹시 여러분들 브로콜리는 알아요?
네.
브로콜리 친구인데 이름이 바로 콜리플라워라고 하는 채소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다음 장에 한번 볼까? 이거 뭐예요? 나무. 땅 속에 있는 채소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안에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없어요? 안 들어가 있죠? 혹시 여기 나와서 붙여볼 친구 있어요? 여기 있는 거 두 개만 찾아서 붙여볼까요? 응? 뭐지? 여기 있는 거 사과랑 사과 여기 이거랑 이거 말고 이거랑 사과 여기다 붙이세요. 그리고 가지 여기다 붙이세요. 잘했어요. 들어가도 돼요. 여러분들 이거 사과고 이거는 가지죠? 근데 여러분들 봤더니 이거는 어디에 열려요?
나무.
나무에 열리죠. 왜 나무 위에 열릴까?
열매니까.
맞았어. 열매를 먹기 때문에 위에서 열리는 거야. 자, 그러면은 또 다음에 해볼 친구 얘네들 보니까 땅 속에서 자는 무는 김치로 많이 먹죠. 근데 여러분들 무에는 바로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시니그린은 어떤 쪽을 좋게 해줄까?
몸이요, 피부요.
피부?
신체 부위 중 어느 한
여러분들 혹시 기관지가 어딘지 알아요?
기관지가 뭐였죠?
기관지가 이 부분? 이 부분이 뭐예요?
목구멍.
목 쪽이죠. 물을 많이 먹으면은 여러분들 목이 튼튼해진대. 자, 그러면
그래요? 아, 이미 튼튼한데.
이미 튼튼해요?
튼튼한데.
그러면 이거 다음 장에는 여러분들 이건 뭐예요?
튼튼한데.
당근이죠. 응, 여러분들 당근은 어떤 음식으로 많이 먹어요?
돼요.
잡채로 많이 먹고 김밥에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요. 아무데나 먹어요.
그리고 그냥 당근 썰어가지고 쌈장 찍어.
그리고 카레 같은 데도 많이 들어가 있죠.
구워서 당근 먹어요.
여러분들 근데 당근은 비타민 어떤 게 많이 들어가 있다고 들었어요?
D. 그냥 A, B, C D요.
B
제일 많이 들어가 있는 게 뭘까?
A, B, C, D, E요. A, B, C, D, E요.
C
비타민 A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A는 여러분들 얼굴 중에서 어떤 부분을 좋게 해줄까?
아, 맞췄다. 널 B라고 했다. 피부요. 눈, 눈, 눈. 눈, 피부.
맞았어. 눈을 좋게 해준대요, 당근은. 자, 그러면
이건 알아. 눈은 몰라도 이는 알아.
다음 장은 여러분들 이거 뭐예요?
우와.
우엉. 여러분들 우엉 좋아해요?
아니요.
안 좋아해요?
좋아요.
우엉 좋아하죠. 우엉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까 전에 우엉은 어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죠?
뿌리요. 뿌리요.
뿌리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죠?
뿌리 쳤어요.
그리고 또 어떤 음식으로 많이 먹는다 그랬지?
김밥.
김밥으로 많이 먹어요. 자, 여러분들 근데 우엉 보니까 중간에 여기 보라 색깔 뭐가 있어요? 꽃이 있죠? 우엉은 중간에 이렇게 보라 색깔 꽃이 난대. 그래서 씨앗을 심어서 꽃이 나고 이 안에서 또 씨앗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씨앗을 심으면은 이렇게 자라서 우엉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와, 정말 멋있다.
근데 우엉에는 어떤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냐면 바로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
A, B, C, D, E, F, G. 사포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혈액 속에, 혈액이 뭐예요, 여러분들?
아, 사포닌. 사포. 피요.
피죠, 피. 혈액 속에 나쁜 지방들을 없애주는 역할을 한대, 우엉.
하르요. 지방. 하르 같은 거요.
그리고 또 다음 장에는 뭐가 나올까?
뭐?
양배추. 여러분들 이것도 채소인데 많이 먹어요?
아마도요. 안 먹으면
양배추 맛있지 않아요?
아마도요.
음식으로 나왔어요? 양배추는 어떤 음식으로 많이 먹어요?
샐러드요.
맞았어. 여기 나와 있는 거? 샐러드죠? 근데 여러분들 양배추도 또 당근처럼 비타민 어떤 게 많이 들어가 있는데 비타민 A는 아니야.
A.
어떤 게 많이 들어가 있을까?
E요. A, B, C, D, E, F, G.
C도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E. E. 비타민 E.
비타민 K가 많이 들어가 있대.
아, 칼륨?
근데 K가 칼륨은 아니야. 비타민 K가 여기 여러분들 이 부분 음식을 소화시켜주는 기관을 뭐라 그래요? 위라 그러죠. 위를 튼튼하게 해준대.
너무
그래서 나중에 되게 아픈 사람들 보면은 위궤양이라고 위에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병이 있어.
재밌겠다.
근데 그거를 안 걸리게 해준대.
그러면 위산이 나오고 여기로 다 빠져버려서 그러면 해골 똥 여기가 너무
예방시켜주는 음식 중에 하나래요. 자, 그러면은 이거 다음 장은 시금치. 시금치 많이 먹어요, 여러분들?
아니요.
시금치 좋아해요?
아니요.
시금치도 맛있는데.
아니요.
여러분들 시금치 먹으면 몸이 어떻게 된다 그래요?
튼튼해요.
몸이 튼튼해진다 그러죠?
튼튼해져요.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 많이 먹으면은 몸이 더 튼튼해진대. 근데 여러분 혹시 빈혈이 뭔지 알아요?
네, 피가 부족한 거예요.
피가 부족한 거죠. 피가 부족해서 어지럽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그런 병이죠. 시금치에는 바로 철분이랑 엽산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빈혈을 예방시켜요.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사과. 친구 나와서 해볼까? 하준이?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좋아하는 건데 뭐예요? 사과. 자, 여러분들 사과는 이렇게 조그만 나무를 심어서 중간에 예쁜 뭐가 피죠? 꽃이 펴요, 사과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먹는 부분은 더더더 자라서 어떤 부분이죠? 뭐라고 써져 있어?
밑에.
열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 사과 먹으면 얼굴이 어떻게 된다 그래요? 얼굴이 예뻐진다 그러죠? 근데 얼굴이 예뻐지는 이유가 있어. 사과 껍질에는 주름을 안 생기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대. 그래가지고 많이 먹으면은 주름을 안 생기게 해줘서 얼굴이 예뻐진다는 거예요. 오, 계속 먹으면 좋아요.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귤. 귤. 이쪽에 있는 친구들 한번 지켜줘볼까? 친구 나와서 해볼까? 좋아. 잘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뭐예요? 귤. 귤이랑 비슷한, 주스로 먹을 수 있죠. 귤이랑 비슷한 과일도 뭐 있어요? 오렌지 있죠. 그리고 종류는 한 가지 더 많아. 근데 여러분들 사과랑 마찬가지로 조그만 나무를 심어서 이게 중간에 흰 색깔 나타나요? 꽃이 피죠. 그리고 귤은 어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죠? 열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귤 안에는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가 있대. 그리고 청포도. 여러분 이거 좋아하는 친구들 많을 것 같은데. 친구 안 해봐. 귤이 나와서 해볼까? 잘했어요. 자, 여러분들 주스도 나오고 그리고 과일로도 많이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청포도는 보니까 사과랑 귤이랑 마찬가지로 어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죠? 열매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어요. 근데 청포도도 귤이랑 위에 부분을 먹는 거예요. 청포도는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동그랗게 열리는데 이런 동그란 부분을 열매라고 해요. 근데 청포도도 마찬가지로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 잇몸에서 막 피나고 이러는 아픈 병을 바로 괴혈병이라 그래요. 괴혈병이라고 하는데 이 비타민 C가 부족하면은 이렇게 잇몸에서 피나는 아픈 병이 생길 수도 있대. 그래서 청포도랑 귤이랑 이렇게 비타민 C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먹는 게 좋아요.
난 귤 맨날 먹는데.
그러면 나 가지나물 좋아해요?
네. 네.
여러분들 가지는 좋아해요? 가지는 여러분들 근데 아프면은 몸 안에 나쁜 혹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보라 색깔 채소인 가지를 많이 먹으면은 나쁜 혹을 생기는 걸 막아준대요. 자, 그러면은 이거 다음 장엔 이제 마지막인데 친구 나와서 해볼까?
아, 즐거워요.
다음 선생님이 또 시켜줄 거예요. 그러면 붙여볼까? 잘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선생님이 이름 뭐라 그랬어요? 혹시 글자 읽을 줄 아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자, 여기 뭐라고 써져 있어?
브로콜리.
브로콜리 친구인데 바로 이름이 콜리플라워라고 했어요. 근데 콜리플라워는 땅 위에서 자라지만 여기 안에 부분을 먹는 거라 그랬는데 여기 안에 부분은 어떤 부분이라 그랬죠?
밥.
잎도 아니고 뿌리도 아니고 맞았어. 꽃 부분을 여러분들이 먹는 거라 그랬죠? 그리고 콜리플라워도 시금치랑 마찬가지로 땅 위에서 자라기 때문에 씨앗을 이렇게 심으면은 여기 잎이 나고 여기 잎 안에서 이렇게 꽃 봉오리가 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안에 있는 예쁜 꽃 부분을 먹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몸에 좋은 채소랑 과일 배워봤는데 편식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죠? 선생님이랑 편식하지 말기로 약속하고 선생님이랑 다음 수업 해볼까요? 네. 편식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음식을 채소랑 과일이랑 골고루 먹지 않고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만 먹는 거예요. 고기를 좋아하면 고기를 먹고 소세지를 좋아하면 소세지를 먹고 이렇게 채소랑 과일을 안 먹는 거를 편식이라 그래요.
난 과일 먹는데.
과일 먹어요? 그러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사과 먹는데.